안녕하세요. 고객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수훈 과장입니다. 네, 오늘 가져온 매물도 정말 희귀하고 정말 예쁜 매물인데요. G80 삼 점 오 가솔린 모델 터보 차량입니다. 흰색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시트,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정말 희귀한 매물이니 꼭 끝까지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소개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제네시스 더 올뉴 G80 가솔린 모델 삼 점 오 이륜 차량이고요. 등급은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투더블유 기본형 등급입니다. 이 차량 연식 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 이십 년식 모델로 연식 얼마 되지 않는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구만 오천 탄 차량으로 신차 보증기간 약간 남아있고 성능 점검 올 양호 등급의 컨디션 완벽한 차량이고요. 잔고장 없이 타실 수 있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변경 있는 차량입니다. 장기 렌트 차량으로 일 인 소유 차량의 완전 무사고로 단차 없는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 우유니 화이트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시트 조합으로 아주 밝고 명쾌한 색상인데요. 이렇게 예쁜 색상 조합의 매물 찾기 힘드셨을 텐데 실제로 보신다면 정말 바로 선택하실 만한 차량이라고 자부합니다. 추가 옵션 아주 가득하게 들어갔습니다. 파퓰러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컬렉션 일, 파노라마 썬루프, 빌트인 캠 패키지까지 신차가가 무려 육천구백구십만 원이었던 오늘의 더 올뉴 G80 차량, 지금 컨디션은 어떤지 가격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시죠.
마음카.
화이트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시트로 더 젊고 영한 느낌의 오늘의 G80, 외관에서 보이는 느낌은 멋진 바닷가에서 달리고 있는 모습이 연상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시원하고 깨끗해 보이는 흰색으로 이 차량 가지고 싶은 감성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고, 또 저희 차량 상품화 과정에서 광택 서비스 진행하여 거울로 써도 될 정도로 깨끗한 외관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있는 차와 없는 차는 고무신과 에어쿠션 달린 운동화로 표현할 수 있는데요. 오늘의 G80 제네시스 전자제어 서스펜션 탑재되어 있어서 놀랍도록 부드러운 승차감 선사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어서 이삼만 킬로미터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고요. 뒷부분 파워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트렁크 깊이 또한 매우 깊어서 골프백 네 개에 보스턴백 두 개까지 들어가는 아주 아주 넉넉한 트렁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외선 차단 유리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자외선 기본적으로 차단되지만 거기에 고급 썬팅까지 되어 있어서 자외선 완벽하게 차단되고 들뜸없이 완벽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상품화 과정으로 완벽하게 유지되고 있는 점 확인해 주시고 이제 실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자마자 이십만 원 상당의 실내 클리닝으로 신차와 같은 컨디션 확실합니다. 온몸으로 느껴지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의 감성은 정말 직접 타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방의 핸들 색상까지 완벽해 보입니다. 실내 시트 컨디션 완벽한 점 확인하실 수 있고 전자식 변속 다이얼로 최신식의 제네시스답게 세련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포츠카처럼 주행하시면서 변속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 오늘의 g80 페이스리프트된 모델은 반자율주행 옵션이 특징적인데요. 기존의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하면 육십 킬로미터 이하에서는 작동을 하지 않았는데요. 오늘의 G80은 차량이 멈추어도 cruise control이 되는 stop and go 기능이 포함된 smart cruise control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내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는 내비게이션 기반 반자율주행으로 과속 카메라가 있으면 알아서 속도 감속하여 주행하고 지나면 다시 속도 올라가는 아주 아주 스마트한 반자율주행 탑재되어 있습니다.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오늘의 G80의 반자율주행 옵션 확인해 주시고 후측방 모니터로 사이드미러 사각지대까지 확인하시고 차선 변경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앞좌석 시트 확인해 보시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으로 퀼팅 모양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천연 가죽으로 내구성 또한 너무 좋습니다. 이십 년식밖에 안 된 적은 연식답게 아주 아주 깨끗하고 신차와 같은 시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으로 신장과 몸무게 입력하게 되면 알아서 포지션 맞춰주는 정말 내 몸에 딱 맞는 시트 포지션으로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습니다. 위에 빌트인 캠 옵션 추가되어서 튀어나오지 않고 차량 안쪽으로 시공되어서 전혀 외관도 해치지 않고 보조 배터리까지 되어 있어서 차량 시동을 꺼놔도 이십사 시간 내 차량 지켜주는 보안관 역할 톡톡히 해내고 있습니다. 전면 센터 fascia에는 후석까지 온도 조절하실 수 있는 터치식 공조 패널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제네시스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어서 운전하실 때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기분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앞좌석 무선 충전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파퓰러 패키지 옵션 추가해서 내비게이션까지 보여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더욱더 편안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Surround view로 주차 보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 내 차가 너무 차량 사이에 끼어 있다 싶으실 때 원격 주차 보조 시스템으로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점 또한 오늘의 G80에 전부 들어가 있으니 이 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g80 파노라마 썬루프로 개방감 또한 굉장한데요. 제가 보자마자 바닷가를 달리는 상상을 하게 된 게 바로 이 파노라마 썬루프를 보고 나서입니다.
자, 이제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뒷좌석 문의 가니쉬 부분 깨끗하게 관리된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현대 플래그십 세단답게 키가 백팔십칠인 제가 타도 넉넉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또한 정말 깨끗하고 빵빵하게 완벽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파퓰러 옵션 추가로 뒷좌석에 수동식 도어 커튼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뒷면 전동식 커튼 또한 잘 작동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 뒷좌석 다기능 armrest 버튼 까짐없이 전부 정상 작동하는 모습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긴 적재물을 실 수 있는 스키스루 타입으로 되어 있는 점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카.
네, 이번 G 팔십 최신식 모델 정말 연식도 얼마 안 된 차량이고요. 실내 클리닝, 광택 작업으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내가 운전하면서 물론 항상 안전운전 하겠지만 내 차가 한 번 더 나를 지켜준다는 느낌을 느낄 수 있는 최신의 반자율주행 기능이 들어있는 오늘의 G 팔십, 가격은 바로 사천사백팔십만 원, 사천사백팔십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정말 희귀한 매물, 정말 인기 있는 매물 먼저 선점하셔서 제네시스만의 멋진 승차감과 하차감을 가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언제나 저희 마음카에서는 고객님께 사실적인 정보 전달을 위해서 고가의 카메라로 선명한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 이에 비대면 거래도 진행하고 무료 홈 배달 서비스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저신용 할부, 할부 거래, 대차 거래 모두 가능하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전시장에는 제네시스와 같은 대형차 삼, 사십 대 보유하고 있으니 주말에 예약하시고 저희 전시장 오셔서 한 번씩 둘러보고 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음카에서 선별하여 올라오는 매물들 꼭 한 번씩 확인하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고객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수훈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